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제가 이번에 에고영, 저는 저의 부캐 중 또 하나는 에고영 마켓이에요.
그게 뭔데요?
자아영이라고 자아를 가진 아영이라는 저만의 어떤
무슨 말인지 일도 모르겠어요.
뭐지? 그냥 자아를 가진 김아영.
어디 가세요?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요, 보시라는 거예요.
보고 있는데요.
사진만 찰칵 찍으면 위에만 보이고 예쁜 부분만 보이기 때문에 잘 몰라요.
맞아요.
근데 영상으로 보면 그래도 좀 더 알잖아요. 옷을 살 때 봤을 때는 예뻤는데 집에 왔을 때는 다른 경우 다들 있으시죠?
엄청 많아요.
제가 그래서 이번에는 뭔가 영상으로 조금 디테일하게 보시라고 이렇게 만들어 본 거예요.
정말 고마워요.
별난바 할 때 입었던 옷이 바로 이 가디건.
조회수 엄청 안 나왔어요.
가디건은 특이사항은 별로 없어요. 제가 왜, 어, 제가 이번 마켓을 가져올 때 이, 이런 가디, 가디건 종류 되게 많잖아요. 근데 제가 굳이 굳이 얘네를 데리고 온 이유는, 저는 블랙과 화이트는 기본으로 다, 아, 이건 뭐 화이트는 아니고 아이보리지만, 이 영상을 킨 이유 중 하나가 이 브라렛이라는 점.
무슨 말인지 일도 모르겠어요. 더듬지 말고 천천히 말해봐요.
그 이유는 조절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너무 싫어요.
그냥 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맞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냥 디자인 예쁘다고 그냥 덜컥 사버리면 옷장 구석에 처박혀 있는 거예요. 돈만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얘는 조절기 없다. 그러니까 상세 사이즈 제가 사이즈를 써놨잖아요. 그 사이즈를 보고 이 사이즈면 나 맞을 것 같아 하시는 분들만 사셔야지, 그렇지 않은 분들은 사면 안 돼요. 안 돼요. 헤이.
헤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헤이.
헤이! 아시겠죠?
네, 알겠어요.
조절도 안 되는 거 굳이 굳이 사지 마시고 다른 데 보시면 이렇게 조절 가능한 브라를 또 팔 거예요. 그런 데서 사시면 돼요.
사이트 알려주세요.
이거는 사이즈를 보고 괜찮으신 분들은 사라. 이게 검정이에요, 여러분. 보이는 거 어떻게 보이세요? 여러분 눈 의심하지 말고 솔직하게 말해보세요. 어떠세요?
검정색으로 안 보여요.
그쵸? 약간 차콜 같은 느낌이 나죠? 실제로 보면 차콜까지는 아니지만 약간 먹색 느낌이에요. 찐검정이 아니라는 거죠. 얜 찐검정이잖아요. 아이고, 떨어지고 난리다. 누가 봐도 검정. 얘는 약간 차콜과 검정 사이 그 어딘가요. 그리고 대망의 이냐뇨! 이 영상을 킨 이유가 오늘 얘네 때문이라고 말해도 입이 아프지 않아요. 두말하면 잔소리 입고 와볼게요. 마하! 어때요, 여러분?
디자인 너무 예뻐요.
디자인 너무 예쁘죠? 그런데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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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찍고 올리면 우와 색감 예쁘다, 디자인 예쁘다, 낼룸 하고 사실 거예요.
낼룸.
하지만 빠바바바밤 굉장히 크롭이죠.
네, 너무 짧아요.
이래서 제가 영상을 틀은 거예요, 여러분. 나는 괜찮다, 나는 이 정도 노출 괜찮고 이렇게 등 살짝 보이는 거 가을 겨울에 참을 수 있다 하시는 분들 오케이. 하지만 나는 안 돼. 배 따뜻해야 돼. 크롭 너무 심한 거 싫어. 팔뚝살, 팔뚝티가 좀 있어요. 팔뚝. 그렇기 때문에 난 팔뚝티 싫어 하시는 분들 사시면 안 돼요.
어, 안 돼요. 헤이.
헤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헤이.
하지만 팔뚝티 뭐 어쩌라고 내 몸이야. 네가 원상관? 이러신 분들은 구매하셔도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알겠어요.
여러분, 옷은 자신감이고 자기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마음에 들면 사시면 되고
별로 마음에 안 들면 어떡해요?
아닌 것만 구매 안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 옷을 좀 잘 설명을 드리고 싶었어요.
설명 잘하셨어요.
이 옷이 저도 디자인이 너무 예쁜데 살짝 입었을 때 너무 크롭돼서 살짝 부담이 되는 옷이긴 하거든요. 톤 다운을 했는데 이런 색감하고 너무 잘 어울려서 기분이 좋더라고요.
어쩌라고요?
아시겠죠?
자꾸 뭐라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만 물어보세요.
여러분, 제 말이 좀 설명이 이해가 되셨나요?
네, 이해된 것 같으니까 그냥 옷 보여주세요. 삐리빠리뽕.
이냐뇨 앙, 랑랑, 랑 아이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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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보리 브라운 이 마하 니냐뇨 니냐뇨
여러분, 제가 가을옷 제 옷을 하나하나씩 입어볼게요. 어떤지 입은 걸로 보세요. 얘는 기본 가디건 브라운 컬러예요. 가을 느낌이 물씬물씬 나지요?
잉글싱 가하 마하 마하
이거는 인디핑크 컬러. 니냐뇨 니냐뇨 기분 좋아 낼름낼름.
네
매
네
몰리
네
물
마
매 검정 컬러를 입어봤어요. 동동 동대문아 열려라. 남대문 열렸다. 인사 잘한다. 얘는 품절 품절됐어요. 엄청 열심히 촬영했는데 하나도 못 나갔어요.
네.
거래처 미워요 미워요 헤이 미워요 미워요 미워요.
살짝 붙지 않을게.
고객님들 미안해요 미안해요 헤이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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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가을 아이보리.
눈동자 알사탕.
네.
그리고 얘는 물고기 니트 가디건인데요. 얘는 재고 있어요 있어요.
브라렛이 살짝 이렇게.
속에는 레이스 브라렛 검정색을 입었어요. 얘는 아이보리 물고기 같아. 어, 이거는 아까 말한 엄청 짧은 크롭 주의하셔야 돼요. 디자인만 보고 사지 마세요.